오늘의 목표는 숙소 정하기. 여기가 화이트 샌드. 아, 이런 이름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랑 솔턴으로 줄이게. 우리 둘이 더 이상 찾아볼 의지가 없어서. <laughs> 졸라 서로 귀찮아가지고 괜춘 괜춘.
근데 괜찮은 것 같아. 그치?
음.
나름 인생샷 찍을 수 있는 수영장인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갈까 그럼? 거기는 조식 포함.
수영장 아홉 시부터 아홉 시. 아주 좋은 리조트는 아니지만 가격도 싸고. 제트 이 구공사칠. 어, 친구가 오기 전에 먼저 환전부터 하고 기다릴 거예요. 졸려.
언니 저는 짐이 없어요. 언니 짐이 왜 이렇게 많아? 이민가?
저 이민가요?
이민 가냐고.
<laughs> 이거 뭐예요? 야, 삼 킬로그램 짐이야, 이거.
저는 짐이 없습니다.
삼 킬로그램.
<laughs>
여자 짐이 사 킬로그램라니. 대단하네요.
필요한 건 사. 소영이가 추천한 햄치즈 와퍼 맛이 어때요?
존맛탱.
<laughs>
어? 여유롭게 햄버거 먹다가 전화가 왔어요. 우리 놔두고 <laughs> 출발한다고. <laughs> 진짜. 아, 울렁거려, 나.
그럴만해. <laughs> 먹자마자 뛰었으니까.
그래서 저는 이만 갑니다.
잘 가세요.
가요. 저는 세부 막탄에 와 있어요. 아쉽잖아?
야, 잠깐만.
왜?
다행이네.
왜?
아이, 저러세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진짜 너무 예뻐요.
아, 감사합니다.
얼굴, 얼굴은 또, 똑같아, 산다라 파.
산, 산다라박이. <laughs> 나는 세부의 산다라박이에요.
사랑해요.
나는.
좀만.
그게 아니다. 나 아이스크림 하나씩 먹고 갈까?
먹고 다 왔어요?
응?
마리바고 그릴. 필리핀 식당이에요.
맛있어.
저기, 저기는 필리핀
응.
내일 갈 거예요, 내일.
식당 너무 싸게 맛.
내일, 내일.
안 내래요?
응.
잘 가.
안녕.
집에 가야 해.
왜?
피곤해.
가마 쇼핑하고 왔어. 우리 내일 아침에 뭐 입는다고?
비키니.
저기요.
응.
자요?
잘 거야.
인사는 하고 자야지. <laughs> 카메라랑?
잘 자.
어, 다리 아파. 어우, 종아리가 울리는데요?
어우, 나도 종아리 아프네.
어, 우리 이런 데서 먹을까? 여기. 어. <laughs> 여기 음식을 놔두고 오면 새가 다 쪼아먹는데. 빨리 꽃단장해야겠다.
여기 촬영할게. 응. 몸을 뒤로 가봐, 뒤로. 응.
아이고, 얼씨구, 얼씨구, 얼씨구.
이제 진짜 마지막이지?
맥주 사러 가자.
아, 맞다, 맥주. 나와요. 옷 왜 가져왔지? 어, 뵈는 게 없어요. <laughs> 저는 오늘 비키니 신상 촬영 왔어요.
가자, 가자.
이천십 년 신상이고요. 어, 자리가 없네요. 여긴 정말 hot place인가 봐요. 자리가 없어요. 차가워? 괜찮아?
네.
시작. 어떡해, 잠깐만. 아니, 잠깐만. 아니, 언니.
내기빵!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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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배 힘주고 배 힘주고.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loo loo, skip to my loo, skip to my loo, my darling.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Flies in the buttermilk, shoo fly shoo.
Hush, little baby, don't say a word. Mama's gonna buy you a mockingbird. And if that mockingbird don't sing, Mama's gonna buy you a diamond ring.
술도 안 먹고 분명 쏜다고 많이 쏘는데.
뭐 했냐 우리?
그러게.
먹은 게 없어. 술도 안 먹고.
술 진짜 안 먹은 거 맞습니까? 모두가 생각하고 의심하고 있죠.
맥주가 술인가요?
<laughs> 모두가 의심하고 있는 우리들의 세부여행.
진짜.
<laughs> 그 밥을 안 먹으니까 하긴 하루에 한 끼 먹었나?
돈 너무 많이 남았어 우리.
너가 에어아시아였다는 게 또 대박.
잘해.
<laughs> 가서 Who is 강종찬?
어디 세부
<laughs> 강종찬?
세부 퍼시픽인 줄 알고.
강적이 없다.
강종찬 자리였나봐 거기가.
Who is 강종찬?